안녕하십니까. 한유회의 댕냥이 티비. 저희 숙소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 되게 춥네요. 어제부터. 사무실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도 되는데 사무실에서 안 하고 그냥 추우니까 그냥 숙소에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숙소에서 자는 아이, 우리 회원분도 오지 말라고 그랬어요. 너무 추워서 거기 있다가는 물론 이제 뭐 얼어 죽거나 이런 건 없죠. 없는데 이제 건강에 이상, 그 친구도 50대 후반이니까 건강 이상이 있으면은 좀 문제가 되죠, 지금 다들. 그래서 이 댕냥이 TV를 하면서 일전에도 얘기했지만은 편집 기능, 그 촬영하는 거, 이거 15일 이후에 자금이 준비가 되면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생각입니다, 지금. 그리고 우리 가족분에게는 얘기했지만은 15일 이후에 저 이사들 배분을 좀 하고 지금 자금이 조금 여유가 생길 겁니다. 그러니까 남들은 노후에 뭐 힘들다고 하는데 저희는이 아니라 저는 굉장히 여유가 있을 겁니다. 있을 겁니다. 있어요. 지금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은 자기 호주머니에 들어와야 진짜 돈이다고 자꾸 빈정대 있는 사람도 많았는데, 우리나라는 법치주의고 법치주의에서는 문서 이퀄 현금입니다. 그러니까 문서 준비가 다 돼 있기 때문에 다 허가까지 다 맡아놨고, 요번에 그 국회에서 한창 말이 많은 뭐 자동차 협회장 자리 갖고 뭐 대통령이 임명을 하니 마니 그러는데, 그 협회라는 게 그렇게 녹록한 게 아닙니다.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만 지금 280개밖에 안 돼요. 우리나라에 있는 것만. 그 인천에는 한 열 몇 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인천도 광역시인데. 근데 거기에 지금 제가 협회를 2개를 갖고, 인천에만 3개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2015년도부터 갖고 있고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고 있습니다. 올해가 1년 차 되는 해입니다. 그래서 이 불황이, 한국은 이 불황이 전 세계적으로 한국만 불황입니다. 이게 그 이재명 선수 덕분이기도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런 것 같습니다. 뭐 그건 뭐 그 손가락 찍은 그 투표하신 분들의 복이겠지만은 저는 그렇습니다. 누굴 탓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만은 제가 그때 그 누구야 그 윤석열이가 계엄했다고 했을 때 깜짝 놀랐던 게, 아니 대통령이 뭐 때문에 죽여? 난 그 있을 수가 없다고 좀 봤어요. 그래서 물론 이제 댕냥이 TV 진행하면서 그런 얘기 할 필요도 없지만은 하여간 제 생각은 그렇게 했었습니다. 깜짝 놀랐었는데, 그러니까 합리적인 의심은 모든 걸 합니다, 저는. 근데 그 윤석열이가 검찰총장을 했었기 때문에, 검찰총장을 했으니까 이 나라에 운영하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비영리 단체가 결국 국익에는 큰 도움은 안 되는 단체구나 하는 걸 아마 알았겠죠. 그러니까 나는 그 정권을 잡았을 때 그 문재인을 가만 냅뒀다는 게 이상했던 거고, 지금도 좀 아이러니해요. 좀 question mark입니다. 문재인, 이재명이를 가만히 냅뒀다는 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, 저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댕냥이 TV를 사무실이 아닌 숙소에서 진행을 하면서 지금 자금에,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은 한 2주 후부터는 좀 자금이 여유가 생기니까 좀 편안하게 좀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날이 굉장히 춥습니다. 지금 우리 가족들은 좀 나이가 있기 때문에 건강에 바싹 신경을 쓰시고, 돈벌이는 제가 분명히 한다고 했으면 합니다, 저는. 그래서 지금 이번 주도 다 끝났죠. 그럼 다음 주 한 주 남은 건데, 다음 주 지나고 나면은 이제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뭐 넥타이를 안 매고 지금 방송 진행을 하지만은, 이제는 뭐 내년 2월 구정 전까지는 넥타이를 좀 안 매겠습니다. 너무 추워서 안 돼요. 지금 한국 날씨가 외래종들이 한국에 들어오면은 처음에는 기분 좋다고 생태 교란 정도 들어왔다가 한국에 더우니까 아, 이 정도면 뭐 더우 괜찮겠지 하다가 겨울 딱 되면 그냥 뭐 살을 애는 추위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 칼바람 부는 추위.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 사계절이 뚜렷한 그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. 사계절이 뚜렷해요, 이게.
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. 그래서 겨울 되면 다 얼어 죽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 칡나무가 정말 뭐 칡 같은 거 다 캐먹지 않습니까? 미국 같은 나라는 칡 때문에 뭐 난리가 났어요, 지금. 뉴욕 친구랑도 계속 통화를 하지만은 걔가 광령이라고 고등학교 친구입니다. 고등학교 때 옆에 짝꿍이었고 한 동네 살았습니다. 이광령이. 그래서 LG 연구소에 있는 친구고 지금은 국무부에 근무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상세한 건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. 근데 하길 바라는 게 아니에요, 저는. 그러니까 바라면은 걔네는 큰 뭐 곤욕을 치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그 세상 돌아가는 얘기 서로 하고 뭐 다른 얘기 안 합니다. 날씨 얘기나 하고 이제 가족 관계 뭐 이런 거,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사정 이런 얘기나 좀 하고 다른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. 그게 저도 편하고 그래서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뭐 없어서 귀해서 못 먹는 것들이 그쪽에서는 그냥 다 버리는 것들이고, 그리고 또 엄청나게 크다고 그러더라고요. 뭐 고사리도 거의 나무급이더라고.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설마 설마 저는 물론 저 고사리 캔 적은 없습니다. 그리고 같이 산에 돌아다니던 우리 대학교 때 친구들 다 죽었죠. 정광용이, 뭐 차명선이, 하여간 뭐 국토순례반 친구들 다 죽고 없어요. 다 죽고 없어요, 진짜. 그냥 뭐 세상살이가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는 근데 죽을 고비를 넘기다 보니까, 아, 이게 세상에, 그러니까 뭐 하늘이 있다면 저를 살려준 이유가 있겠구나 생각을 했는데, 아마 돈벌이는 누구보다 잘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나이도 있고 이제 세상 경험도 할 만큼 했고, 그래서 이제 저를 믿고 따라주신 우리 가족분들은 제가 어떻게든 도움을 될 겁니다. 간섭만 안 하면은 제가 무조건 도움을 줍니다. 그러니까 12월 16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의 이제 수익사업이 이제 힘을 발휘할 겁니다. 계속 이게 힘이 향후 짧게는 10년, 길게는 제가 삶이 끝나는 날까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빠이빠이.